네, 안녕하세요. 반땅TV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정선군 오대천 계곡이 바로 접해 있는 정말 명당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면적은 700평이 넘는데요. 감정가가 2억 8,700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되었는데 세 번 유찰이 돼서 무려 3분의 1 가격 9,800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정말 싼 토지입니다. 정확한 주소지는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나전리 385번지고요. 한필지, 지목은 전입니다. 정확한 토지 면적은 725.09평이고요. 용도 지역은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토지의 길이는 80m 정도 되고요. 넓이 폭은 30m입니다. 지금 토지 주위를 둘러보면 조경석과 나무로 잘 꾸며놨는데요. 제가 봐서는 음식점이나 카페 같은 걸 하려고 준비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뒤에 정선 오대천 계곡을 보면 정말 맑고 깨끗하죠.